조개 껍질을 가공해 얇은 판으로 만든 것을 자개라고 합니다. 이 자개를 옻칠한 공예품 위에 꾸미는 것을 나전칠기라고 하는데요. 50년이 넘는 세월을 나전칠기에 바친 칠장이 배금용 명장을 이수민 기자가 만나봤습니다.
옛날 페인트나 화학 안료가 없던 시절, 우리 조상들은 나무나 철로 만든 도구를 오랫동안 사용하기 위해 그 위에 옻칠을 했습니다. 여기에 각종 문양을 넣고 조개 등으로 장식하면서 나전칠기가 성행하게 됐습니다. 성남시에 위치한 민속공예 전시관. 이곳은 50년이 넘는 세월을 나전칠기에 바쳐온 배금용 명장의 작업실입니다. 6살에 고아원으로 들어갔다가 10살에 탈출한 뒤 터미널에서 자신을 찾아온 외삼촌을 우연히 만나 오게 된 서울 공덕동 집. 그 뒷집에 나전칠기 공방이 있었습니다. 그때부터 배 명장은 공방에서 먹고 자면서 자연스럽게 나전칠기를 만나게 됐습니다. 이 당시 배 명장에게는 특별한 목적이나 꿈이 있었던 것도 아니었습니다. 다만 한 끼 밥을 먹기 위해 고아원에 들어갔던 것처럼 나전칠기 공예를 시작한 것입니다. 10살 때부터 오랜 시간 스승에게 보고 배웠기 때문에 밑작업부터 그림 도안, 자개를 붙이는 기술까지 섭렵하게 된 것입니다. 이런 배명장이지만 지금까지도 가장 어렵게 생각하고 특별하게 신경 쓰는 부분이 밑그림 작업이라고 말합니다.
길에 가면서도 간판도 보고, 식당 가면 접시도 보고, 그냥 다 내가 뭘 하나 찾아내려니까는 다 이렇게 구경을 많이 해야 돼요. 그래야만이 거기서 답이 나와요. 거기서. 꼭 따라서 하는 게 아니고 내 것을 만들어야 되니까.
고려시대 임금의 주문으로 제작된 최고 명품 나전국 당초문 경암입니다.
근데
안타깝게도 현재 우리나라에는 존재하지 않고 대부분 일본에서 소장하고 있습니다. 이 경암을 우리나라에서 배명장이 유일하게 재현했습니다. 얼핏 보아도 수백 점이 넘어 보이는 작품들이 있지만 작업실이 좁아 보이지 않는 이유는 나전칠기를 아끼는 자부심이 가슴에 가득 차 있기 때문입니다.
저는 그 나전칠기 전시관을 하나 만들어서 우리 그 시민들, 초등학생, 유치원 학생들부터 고등학교 학생들, 대학생들, 주부들 체험도 하고 시연도 하고.
1년 365일 단 하루도 손이 깨끗해 본 적이 없다고 말하는 배금용 명장. 그런 그가 오히려 아무것도 가진 것이 없었기 때문에 더 노력할 수 있었음에 감사하다고 말합니다. 산업뉴스 이수민입니다.